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것은 목재를 부드럽게 만들고 거친 면들을 다듬어 줄 수 있는 사포질입니다. 이러한 사포질을 하기 위해서는 사포를 먼저 알아봐야 하는데요. 이러한 사포 중에 대표적으로 쓰이는 이러한 숫자들이 여기 써있는 400, 220, 180, 600, 800 이러한 숫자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숫자는 단위 면적당 돌기의 수이기 때문에 숫자가 작을수록 돌기가 커서 거친 면들을 갖다가 깎아내 줄 수 있고요. 숫자가 클수록 돌기들이 작아서 매끄럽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목재를 사포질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을 하는데, 먼저 거친 면이 있을 경우에 숫자가 낮은 사포로 이렇게 사포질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느 정도 부드럽게 되었다 그러면 더 매끄럽게 해주기 위해서 보다 높은 숫자를 이용하여 사포질을 해줍니다. 요즘엔 편의를 위해서 이러한 스틱 사포들이 나왔는데요. 이러한 스틱 사포를 이용하여 모서리나 면들을 이렇게 다듬어 주면 보다 편리하게 사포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면을 갖다가 사포질 할 때 손으로 하면 이 손가락이 닿는 부분만 사포질이 되겠지만 이러한 나무 막대들을 이용한다면 이렇게 감싸서 사포질을 할 경우 보다 넓은 면을 사포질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시중에 팔고 있는 이러한 사포 홀더를 사용을 합니다. 이 사포 홀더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 양 끝에다가 이렇게 물어주시고 반대편도 이렇게 물어줍니다. 자, 물어주면 넓은 면에 사포가 만들어졌죠? 얘를 이용을 해서 사포질을 쫙 해준다면 아기 피부처럼 보드라운 그러한 나무면을 만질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커다란 목제품을 만든 다음에 사포질을 할 때는 샌딩 머신이라는 기계가 사용되기도 합니다. 전동 사포기죠. 이러한 원형의 샌딩 머신도 있고요. 이러한 면의 샌딩 머신이 있습니다. 얘의 장점은 일반 사포를 잘라서 여기에 끼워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전용 사포를 이렇게 부직포로 되어 있는 걸 사서 끼워야 된다는 어려운 점이 있긴 하지만 면이 골고루 이런 식으로 사포질을 해줄 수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이용을 해서 사포질하면 확인해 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너무나 부드러워졌네요. 사포와 그리고 샌딩 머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